박선원과 김현 의원이 칼을 갈고 나왔다는데
왜 이렇게 막 갖다 때려붙이게 해가지고 어, 국무총리 후보자님에 대해서 어, 위법한 행위를 한 것처럼 검찰에서 노웅래 전 의원님의 자택에서 삼억 돈다발 압수수색 자체가 위법이다.
자, 의사진행 발언.
그런데 마치 이것이 출발이 무슨 출판기념회였고 그 삼억이 그때 사건이 있었는데 마치 우리 후보자님도 무슨 출판기념회에 얼마 이상의 돈을 있으니까 자, 불법이지 않냐 이런 식으로 연상을 시킨단 말입니다.
그 부분은 압수수색의 불법성 여부를 떠나서 노웅래 전 의원의 주장입니다. 발견된 현금 삼억 원이 출판 기념회 돈이라고 스스로 밝혔어요. 거기 인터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후보자에 대한 또는 이, 김희정 의원님, 제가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거든요. 다선 의원님, 중진 의원님, 초선 의원님하고 좀 다르시지 않습니까? 아까 막말 때문에 사과하신 곽규택 의원님은 좀, 좀 가만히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어요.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네.
법사위처럼 하지 마시고요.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맞추어서 좀 해주세요. 법사위에서 하던 것처럼 여기서 마구 끼어들지 마시고요. 보기 민망합니다. 의사진행 발언 중입니다.
엉뚱한 시비걸 시간에 급성간염 치료받지 그래?